반갑습니다. 란이입니다. 오늘 진행할 컨텐츠는 아니고 월요일날 진행할 컨텐츠인데 바로 핑키 유니님하고 란이 매드시티 전쟁 예행연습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게 전부가 뭐 란이 팀이라 보시면 돼요. 우선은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판은 교도소에서 범죄자들이 얼마나 많이 탈출하는가, 그리고 경찰들은 범죄자들이 탈출을 하지 못하게 감시하거나 탈출하면 잡아 넣어야겠죠. 밖으로 도망간 상태에서 재설정을 해서 범죄자 기지로 가거나 그런 건 허용되지 않고요. 범죄자 기지에 도착한 범죄자는 그 기지에서 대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사람이 많을 때 탈출을 하지 못한 사람들은 고통 지옥 속에서 교도소에서 영원히 갇혀 있어야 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 범죄자가 교도소를 탈출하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하지만 지금 밖에는 한 7명과 7명, 8명에 몇 명, 1, 2, 3, 4, 5, 6, 6명의 경찰들이 대기하고 있다는 거. 이 교도소 안에서 과연 우리 탈출을 얼마나 저지할지. 로프 얻었다. 로프 얻었거든요. 지금 좀 눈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로프 바로 설치하고 바로 가면, 오, 지금 탈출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못 막아버렸죠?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화나버렸어. 올라가는 거 떨어져 버려가지고. 저도 로프가 있는데, 자, 이럴 땐 어떻게 하냐. 이 밖으로 나가면은 이 100% 걸리거든요. 이 매드시티가 도망갈 수 있는 탈출 루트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로도 도망갈 수 있고. 잡혔나 보네. 아, 교도소에 나오는 거 보니까 잡혔다. 아, 여기서 애들 놀고 있을 때 숨어줘요. 아, 제발 오지마. 오케이, 걸렸네. 일단은 걸렸으니까 파밍하는 척 해야겠다. 5분에서 10분 내지 게임을 진행할 건데요. 5분은 좀 짧은 것 같기도 하다. 이게 도망가기에는 애들이 이제 쫓아오고 그러다 보면은 도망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어떤 행동을 하지 않으면은 경찰들이 저를 때리지 못하기 때문에 게임 진행은 가능합니다. 제가 여기서 때리면은 이제 경찰이 저를 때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붙어 다니니까 아까 이 친구가 지금 전기총을 쐈거든요. 그러면은 이 장전할 때 로프 타야지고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안 되겠다. 그냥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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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Nice, nice, nice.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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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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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이쪽으로 탈출하고 직진하면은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는 기회에 이 배를 타고 이쪽까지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잡을 수가 없죠? 여기까지 나와버렸는데. 좋았어. 탈출이야, 탈출. 이거 경찰들 잘해야겠다. 생각보다 어렵네. 자, 이런 식으로 한 번씩 꺾어준 다음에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도소야, 잘 있어라. 난 간다. 여기, 또 탈출했다. 누구 탈출했다. 자, 탈출자 2명. 아닌가? 나 잡으러 오는 건가 지금? 나 잡으러 왔어. 나 잡으러 왔어. 젠장. 잡으러 왔어. 하지만 여기서 총을 쏘지 못한다는 거. 먼저 앞서가서 나를 맞춘다는 생각으로 내려야 되는데, 아, 이 친구 운전을 못해요. 지금 한 명 더 쫓아왔습니다. 잡으려고. 자, 오케이. 이거를 맞춘다는 생각으로 지금 내리라는 거. 여기 내려. 여기. 여기 안전한데? 용암으로 내려라. 아, 쟤 가야지. 대기하려나 보다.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이거 큰일 났네. 자, 지금 1분 남았어요. 1분. 1분 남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잘 움직여야 됩니다. 오, 멀리서 쏘네. 여기 한 명 있나? 2명이다, 2명. 오, 안 돼. 제발, 여기 100레벨짜리야. 안 돼. 여기서 무너지면 안 돼. 아, 빨리 가. 안 돼.
여기로 도망가면 되는 건데 다시 철장 안으로 들어와 버렸어. 젠장, 이거 한번 탈출하고 한번 죽으면은 끝이네. 자, 일단은 마지막으로 5분 이렇게 경과해가지고 한번 몇 명 탈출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게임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뭐 전투기, 탱크도 있잖아요. 탱크도 금지고 전투기도 금지고 뭐 로벅스로 구입하는 총, 애답이나 바주카포, 슈리탄도 금지입니다. 뭐 M4 정도는 좀 허용을 해줄 수 있고요. M4보다 AK가 좋잖아요. 예, 그래서 M4 정도는 좀 허용을. 그리고 이 클럽 가야지고 등에 매는 거 뭐였지? 그것도 하여튼 금지예요. 자, 와, 나 빼고 다 탈출했어? 와, 이거 뭐야? 뭐야? 아, 나 경찰이지? 아, 나 빼고 다 탈출했어. 아, 이거 배신자들 나 버리고 다 도망가다니. 우리 경찰들 어쩔 수가 없지 여기서. 자, 그러면은 한번 또 바꿔서 경찰 시점에서 어떻게 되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5분 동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5분 동안 진행을 하는 거니까 이러면 죽는 거죠. 저를 때렸으니까 따라다라다다다다. 이럴 때는 메가 약이야, 메가 약이야, 메가 약이야. 헤드샷. 자, 3시 35분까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 이 범죄에 사용할 수 있는 물품만 이렇게 들고 있어도 맞을 수 있습니다. 벌써 얻었다고? 로프를? 파밍도 하지 않았는데 로프 근처로 가는. 아, 이 친구 밥 먹고 있어요. 이 경찰들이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잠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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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좋았어, 좋았어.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잡아. 연기 좀 들어주고. 떨어지면 안 된다. 떨어지면 안 된다. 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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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케이, 그거 올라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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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탔어. 나이스, 나이스. 잡아. 이 친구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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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죽여. 그냥 잡을 필요도 없어. 자, 바닷속으로 또 가기 전에, 도망가기 전에. 오케이, 오케이. 두 명. 오, 와, 요 두 명 탈출할 뻔했어 지금. 뭐야, 놓쳤어? 놓친 것 같은데 이거 헬 타는 거 보니까? 교도소에 한 명도 없는데? 여러분들 지금 교도소에 한 명도 없어요. 어? 아, 놓친 거야? 얘들아 뭐해? 우왕좌왕하고 있어 우리 친구들. 아, 여기 한 명 있다. 일단 한 명 있고. 자, 4분 남았는데 벌써 다 도망갔다고? 아, 설마 이 하수구로 도망갔나? 자, 일단은 제가 방금 잡을 때 이 친구들이 도망갔다면은 뭐 헬기 같은 거 타고 도망갔을 것 같은데. 아, 보니까 애들이 한번 도망가서 잡으러, 애들이 한번 도망가서 밖으로 나왔잖아요. 아, 뭐야. 오케이. 잡아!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길막, 길막. 아, 확인되는 사람은 한 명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6명이었으니까 5명이 다 탈출을 했다는 건데 도대체 어디로? 이게 와, 그냥 막 하면은 경찰을 농락하러 왔네? 농락하면 뭐다? 죽음이다. 됐어. 올라탔어, 올라탔어. 올라타면은 오, 이걸 밀어낸다고? 아, 바퀴 터쳐, 바퀴 터쳐, 바퀴 터쳤어. 오케이, 꺼내. 자, 꺼냈고요. 나이스. 맞았나? 아, 아니네. 야, 그냥 후드려 패. 후드려 까. 후드려 까라고. 이거 무빙 보소. 베인급인데 베인. 야, 이씨. 넌 죽이고 간다. 아, 이대로 한 대 하나씩 맞아주면은 언젠가는 죽을 거야. 나름 무빙은 좋네. 2명 있다. 오, 3명. 오, 3명 있어, 3명 있어. 야, 3명 있고 1분 남았습니다. 1분. 여기 누가 털었네. 안 되겠다. 너 여기 올라오면은 다 바로 교도소인데? 자, 타기 전에, 타기 전에. 좋았어, 좋았어. 내려, 내려 이 자식아. 그래, 네가 아무리 도망쳐봤자 밖에 있는 애들이 대기하고 있다고. 오케이, 잘하고 있어. 그리고 여기 한 명 또 탈출했다. 하지만 1분 남았습니다. 1분. 1분 남았으니까 저는 먼저 교도소로 이동을 하고 있을게요. 좋았어. 자, 이걸로 보면 돼. 아, 이거 우리 팀이 이겼다. 여러분들 지금 다 끝났는데 여기서 나온 사람이 지금 3명 있거든요. 3명. 여튼간에 이거는 저희가 일단 란이 팀이 이긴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전투는 해상 전투. 배만 타고 이동해서 싸우는 거고요. 일단 밸런스가 맞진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등대가 있죠. 등대. 아, 너무 밝다. 여튼간에 등대에서 싸우는 거고, 경찰들은 여기서 대기해서 시작하는 거고요. 범죄자들은 범죄자들 옆에 해변가 있잖아요. 거기서 배 꺼내서 전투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등대로 가라니까 어디로 감? 아, 얘들 그냥 노는 거구나. 자, 이쪽으로 잘 이동을 하고 있는 친구들. 와, 멋있네. 이렇게 보니까 운전을 못하는 친구도 있죠? 근데 왜 바꿨대? 갑자기? 자, 여기서 해상전. 오, 미리 범죄자들이 더 빠르게 와있네. 범죄자가 더 짧은가? 짧은가 보다. 쟤 누구냐? 배에서 내리면 안 되는 거야. 뭐하고 있어, 친구야? 제트스키 안 돼. 아, 내가 밀어버렸어 생각해보니까. 이 친구 완전 난도질 당하고 있어요. 여기서 올라가봤자 얘는 뭐하냐? 고장났나? 자, 이건 아무리 봐도 경찰이 승리죠. 경찰이 승리이기 때문에 이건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를 제외한 아무것도 사용이 불가능하고 죽으면은 일단은 각자의 기지에서 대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다음 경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매드시티에서 헬기를 타면서 총을 쏘는 거는 이 방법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힘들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은행을 점령하는 쪽이 이기는 쪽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범죄자들도 옆에서 시작을 해서 이동하면서 싸우는 거를 해야 되는데, 그거는 여러분들 다음 주에 영상 보시면 확인을 될 거고요. 쉽게 말씀드리면은 여기 경찰, 여기 범죄자 팀 해가지고 시작하면 바로 뛰어가서 은행을 점령하는 쪽이 이기는 겁니다. 제한 시간 내에 경찰들이 같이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상황이 발생되면은 초판부터 난리가 나겠죠. 여기서 은행에 미리 점령해 있는 범죄자 팀, 이거 먼저 점령하는 팀이 되게 유리하네. 헬기 같은 거 쏴버리면 되니까. 자, 점점 포위망을 좁혀오고 있습니다. 경찰팀. 아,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여요 지금. 자, 위에서 맞추기가 어렵죠. 그리고 이 자동차로 엄폐물을 활용하는 범죄자팀. 제가 볼 때는 헬기로 내려가는 게 낫지 않을까? 내려왔다. 내려왔는데, 자, 엄폐물 과연 어떻게 싸울 것인지 두 명 내렸습니다. 아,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걸 버그가? 자, 이걸 버그가 한 명 날려보냈고, 여기서 36대 10. 야, 역시 36레벨 깝하네요. 21대 20. 21대 20. 아, 하지만 곰당, 아, 여기 3명이나 있기 때문에 그 점령하기 힘들죠. 자, 아직 4명 남아있습니다. 4명. 예, 계속 와도 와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예, 둥둥 떠다니면서 계속 받고 있는데. 자, 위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라면은 일단은 달려들 것 같아요. 아, 헬기 고장났죠. 이런 식으로 계속 떨어지면은 이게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아, 여기 밑에 있네. 아, 아까 떨어져야 저기 밑에 있는 거구나. 여기서 계속 막고 있는 헬기.
잘 맞춰야 될 텐데요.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먼저 점령하는 쪽이 유리합니다. 좀 답답하네요. 이거 그냥 가야지. 그렇게 밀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밀어버리면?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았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다음 게임으로 마지막 전투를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전투가 하나 있긴 있는데 술래잡기예요. 그거는 이렇게까지 싸웠는데도 결판이 안 날 경우 술래잡기를 통해서 마지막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마지막 지상 전투. 여기는 뭐 그렇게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여기서 쭉 가야지고 여기 중앙에서 싸운다고 보시면 돼요. 자동차 같은 거 엄폐물로 삼고요. 여기 이 라인에서만 싸우는 겁니다. 헬기를 타고 여기 위쪽에 올라가는 거 안 되고요. 여기서는 자동차 소환만 가능합니다. 자동차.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팀이, 누가 봐도 이 숫자가 많은 팀이 유리해 보이는데 이쪽 팀은 오, 나름 엄폐물을 잘 구비해놨어요. 자신들이 불리하니까. 자, 이거는 이 팀들이 좀 먼저 들어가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여기도 대기한다고? 서로 대치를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쏘면은 안 맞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정도 거리면은 총알이 날아가긴 하는데 안 맞을 거예요. 자, 볼게요. 저격총이 아니면 안 맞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자, 이 팀이 먼저 돌격을 했어요. 핫도그 <laughs> 택시, 아, 택시가 아니라 핫도그 트럭을 이용해서 엄폐를 하고, 오, 쏘고 있는데 맞았습니다. 지금 1팀. 샷건인가? 뭐지? 자, 점점, 와, 이거 대형 추돌 사고 진영을 붕괴시켜버렸어. <laughs> 이거 뭐냐, 이거 끌고 가던데? 아, 이 친구 하면 끌려갔어요. 와, 또 간다, 또 간다. 오, 자동차 엄청 빨라. 자, 일단은 이런 자동차 같은 것도 한번 밸런스를 좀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거 너무 사기인데? 점점 좁혀져 오고 있고, 아, 이거 1팀이 너무 밀리는데요? 자, 자동차 지금 여기는 뭐 그냥 쉬고 있습니다. 쉬고 있어요. 자동차 타면서 꺼내가죠? 꺼냈습니다. 꺼내버렸고 후드려 맞고 있는데 에임이 다들 좋지 않은 거, 아, 이거 잡히나요? 전기총 맞은 것 같습니다. 들어 누워버렸습니다. 여기에. 다시 자동차를 타고 다시 또 꺼내나요? 아, 여기 위쪽에서 한 명 잡았습니다 지금. 여기 그리고 지금 이 사람 뭐 하는 거죠? 아, 지금 보니까 나이프를 들고 있어요. 그냥 뭐 게임 졌다 이 표시 같은데. 자, 만두하고 소드 남아있는 상황. 요 자동차를 <laughs> 타버리고 이걸 빼버린다고? 자동차를 타버리고 엄폐물을 빼버리는 <laughs> 얌체 같은 전략인데? 자, 여기서 한 명 더 갈 것 같습니다. 소드 죽었고 만두 그냥 전투고 뭐고 일단 살고 도망가려고 도망가는데 꺼내죠. <laughs> 꺼내고 이대로 다시 박치기 당하고 만두 어디 갔어? 날아가 버렸네요. 이대로 그냥 죽을 것 같습니다, 만두는. 근데 왜 이렇게 오래 살아남지? 뭐 갑바 입었나? 자, 여튼간에 이렇게 끝났고 우리 팀들은 이렇게 한번 훈련을 해야지고 앞으로 유니님 팀이랑 해도 저희가 이길 것 같은데요. 아, 그래. 다음 주에 하는 이벤트 영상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저희 팀 훈련 결과를 말씀해드리죠. 자, 어디 우리 애들 훈련 좀 잘했나 볼까? 얼마나 훈련을 잘했으면은 몸집이 <laughs> 운동을 너무 했어. 훈련을 너무 했어. 이겨서 문상 맞고 로골 현질하자? 못 이기면 데코. 반칙 쓰지 말자. 양심 있으면. 반칙 쓰지 말자. 문상 받자 제발. 샵면 샤샵한다. 이겨서 문상 받자. 다들 돈에 미친 사람밖에 없고. 돈 때문에 하는 건가? 이기자. 자, 우리 란이팀 훈련 결과 다들 마동석이 됐습니다. 이 정도면은 정의 요원이라고 불러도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